예, 오늘 주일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은 우리 포도원의 악한 농부의 비유입니다. 이 포도원 혹은 포도나무, 이것은 구약에서 자주 나오는 상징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관계를 나타내는 은유이자 상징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도 우리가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서 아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유의 내용입니다. 본문의 내용을 잠시 제가 이렇게 요약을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한 사람이 땀을 흘려서 포도원을 만들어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으로 떠났습니다. 포도나무가 자라서 또 포도를 수확할 때가 되어가지고 이제 포도원 주인이 타국에서 종을 보내어 세를 이제 받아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농부들이 이제 이 종을에게 세를 주어야 되는데 세를 주지 아니하고 때려서 빈손으로 돌려보냈습니다. 타국에 있는 포도원 주인이 또 다른 종을 보냈습니다. 똑같이 때리고 그냥 세도 주지 아니하고 빈손으로 보냈습니다. 이렇게 세 번이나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주인이 생각하기를, 그러면 사랑하는 내 아들을 보내면 이들이 그냥 보내지는 않겠지 하고 사랑하는 아들을 보냈습니다. 즉 종이 아닌 아들을 보낸 것입니다. 그런데 포도원의 주인의 기대와는 다르게 이 농부들은 아예 아들을 죽여버렸습니다. 아들을 없애면 이제 이 포도원이 자기들의 것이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약한 생각 때문에 아들을 죽여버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내용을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제 묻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이 농부들에게 어떻게 할 것 같으냐라고 사람들에게 물었습니다. 듣고 있는 사람들이 대답을 했습니다. 주인이 직접 와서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줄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답을 합니다. 이 비유를 예수님께서 하시면서 이제 누구에게 이 말씀을 하시고자 했는가? 즉 그 당시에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그리고 장로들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 이 비유를 우리가 한번 잘 살펴보겠습니다. 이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농부들은 유대인들, 특별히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를 주었다는 것은 주인과 소작민 사이에 소출 계약을 맺은 것처럼 하나님과 이스라엘 이 사이에는, 이제 유대인들 사이에는 언약을 체결했다. 그렇게 비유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예수님께서 왜 이 비유를 말씀했을까? 우리가 이 배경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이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그리고 장로들이, 다시 말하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떼를 지어가지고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따져 물었습니다. 당신이 무슨 권위로 여기에서 이 성전에서 백성들에게 가르치냐고 그렇게 따졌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성전은 자기들의 관할인데 도대체 당신은 누구에게 이 성전에서 이 백성들에게 가르치느냐라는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이에 대하여 이제 반문하시면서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들을 핍박하고 심지어 아들마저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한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악함을 보시고 이 비유의 말씀을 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첫째로 살펴볼 것은 이 악한 농부들은 무슨 죄를 지었는가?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가 없었습니다. 우리 한번 본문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2장 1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터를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를 주고 타국에 갔더니. 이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비유한다 하셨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 백성들에게 무엇을 맡기실 때는 아주 정성을 다하여 준비를 하십니다. 정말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여건을 만들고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이 한 사람이 포도원을 잘 만들어 가지고 이제 농부들에게 이제 세를 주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비유를 생각해 보면서 이 악한 농부들은 이 포도원 주인에게 먼저 감사를 해야 됩니다. 왜요? 그들의 생계를 이어갈 수 있도록 포도원을 주었습니다. 일자리를 얻게 했습니다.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포도원 주인에게 감사한 마음을 당연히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포도원 주인과 소작농 사이의 관계는 그 당시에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그런 관계입니다. 그 당시 디아스포라, 즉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외국에 살면서 이제 이스라엘 땅에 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을 농부들에게, 이 소작인들에게 이제 땅을 제공하고 거기에서 나오는 수확물을 가지고 이제 세를 받는 그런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많았습니다. 오늘 이 포도원 주인도 이 포도원을 만들고 소작을 주어 관리하게 했습니다. 포도를 수확하려면 사실은 여러 해가 걸립니다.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몇 년이 걸립니다. 자, 그러면 포도원을 맡겼지만은 사실은 그 소작인들은, 농부들은 당장 소출이 없기 때문에 그 포도원 주변에서 농사를 지으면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열심히 이제 그들은 포도원도 가꾸면서 잘 관리하면서 또 주변에 자기들 농사를 지으면서 그렇게 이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한 포도나무가 자라가지고 포도가 이제 수확철이 딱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농부들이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이게 참 그렇습니다. 억울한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은 몇 년 동안 열심히 포도원을 관리를 해서 이제 수확을 하게 되었는데 이 수확물을 가지고 세를 주려 하니까 아깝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 포도원 주인은 타국에서 아무 할 일이 없이 그렇게 지내다가 몇 년이 되어가지고 와서 세를 내라 그렇게 하니까 아주 어떻습니까? 여러분 생각할 때도 억울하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포도원을 잘 관리해서 수확을 많이 거두는데 아무것도 한 것도 없는 주인에게, 이 포도원 주인에게 세를 준다는 것은 아깝고 억울한 생각이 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생각을 하면서 이 악한 농부들처럼 우리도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능력으로 내가 노력해서 지금까지 살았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해주신 것이 도대체 무엇이느냐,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요즘처럼 코로나19 사태를 겪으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감사할 것이 있죠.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착각하지 않게 해주신 것에 대하여 감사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우리의 일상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있을 수 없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온 것이 내 능력과 내 힘과 내 지혜로 살았던 것처럼 보였지만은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코로나19가 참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 일상, 우리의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도무지 우리가 살아갈 수 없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포도원 주인이, 그의 참 포도원 주인이 농부들에게 맡겨뒀지만은 그 농부들은 그 포도원 주인에게 감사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 자기들이 포도원을 갖고 가지고 수확을 했기 때문에 억울하게 생각하고 아깝게 세를 대는 것을 아깝게 생각했던 것처럼 우리들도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 주의 크신 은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의 일상을, 우리의 사는 이 자체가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지혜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는 것을 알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하고 싶은 것은 이 악한 농부들은 무슨 죄를 범했냐 그러면 탐심의 죄를 범하였습니다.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에 보면 주인이 세 차례 종을 보냈습니다. 처음에 소작농을 받아오라고 종을 보냈는데 농부들에게 매맞고 빈손으로 쫓겨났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두 번째 종을 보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또 매맞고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자 세 번째 또 종을 보냈습니다. 이 세 번째 보낸 종마저 매를 맞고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아들을 보냈습니다. 그러자 농부들은 이 아들마저 죽여버렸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농부들이 했을까요? 왜 이 포도원의 주인의 아들을 죽여야만 했을까요? 여러분, 그 당시에 유대인의 법을 살펴봐야 됩니다. 소작과 관련된 법 조항이 있습니다. 주인이 3년간 소작농에게 소작료를 받아가지 않으면 이 소작농이 그 땅의 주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3년의 기간이 있어요. 3년 동안 포도원 주인이 세를 받아가지 않으면 그 포도원은 누구 것이냐 그러면 바로 이 농부들, 이 소작인들이 자기들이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 당시 유대인의 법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질병이 있었습니다. 전쟁하는 가운데 주인이 죽을 수 있습니다. 포도원의 주인이 병으로 죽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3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주인으로부터 아무리 연락이 없다. 그러면 그 소작인들은, 농부들은 그 포도원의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유대인의 법을 알고 있는 이 농부들은 자꾸 이제 세를 주지 아니하고 3년만 견디자. 4년만 우리가 지나면 이 포도원은 우리 것이 된다고 하는 바로 그런 탄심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상황이 그런 것 같습니다. 포도원을 만들고 상당한 시간이 지났을 것입니다. 얼마만 소작료를 내지 않고 시간만 더 끌면 법 규정에 따라서 포도원은 자기들의 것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인이 타국에 살기 때문에 종을 보내고 또 하는 시간들이 많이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들이 조금만 이제 시간만 끌면은 그 포도원을 빼앗을 수 있습니다. 이게 다 탐심 때문에 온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에서 악한 농부들로 지명하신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 당시에 유대교 지도자들입니다. 대제사장, 서기관들, 장로들, 이런 종교 지도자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이들은 너무너무나 성경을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너무너무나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무엇이 문제입니까? 바로 탐심입니다. 욕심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도 욕심이 있습니다. 살다 보면 가끔씩 욕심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람이 욕심이 생기는 것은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욕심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둥지를 틀도록 그냥 그렇게 버려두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욕심에 휘둘리고 그 욕심에 따라 행동하는 것은 바로 패망의 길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마음에 욕심이 생기는지를 잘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욕심 부리는 거, 그거 나쁜 거 아닙니다. 그러나 그 욕심이 내 마음에 오랫동안 머물러서 나를 통제하고 나를 지배하고 나를 다스린다 그러면 이것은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욕심, 이 탐심에 대하여 무서운 죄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욕심, 즉 탐심은 곧 우상숭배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여 사망에 이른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욕심이 내 마음에 머물지 않도록 우리가 날마다 자신을 말씀으로 쳐서 욕심을 내쫓아야 됩니다. 내 욕심이 내 마음에 오는 것은 어쩔 수 없죠. 사람은 욕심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나 그 욕심이 우리 예수님보다도, 우리 하나님보다도, 성령보다도 더 내 마음속에 머물러 있다 그러면 그것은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욕심, 즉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포도원의 악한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이 비유의 말씀을 했을까요? 너희들이 성경도 잘 알고 있고 율법도 잘 지키지만은 그러나 너의 마음속에는 바로 탐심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보다도 더 사랑하는 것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곧 우상숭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없고 그 마음속에 탐심이라는 우상이 그들 마음속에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탐심, 욕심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탐심과 욕심이 오랫동안 내 마음속을 머물러 있지 않도록, 지배하거나 통치하지 않도록 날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주님이 내 마음속에 임하셔서 내 마음속에 있는 욕심과 탐심을 다 내쫓아버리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생각해보고 싶은 것은 이 악한 농부들은 완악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2장 3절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그저 보내었거늘. 주인이 때가 돼서 수장로를 받아오라고 종을 보냈는데 이 농부들이 종을 때리고 빈손으로 돌려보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면은 4절을 보면은 다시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거늘. 무슨 말씀이냐면 그냥 보낸 게 아니에요. 그냥 빈손으로 보낸 게 아니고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고 그렇게 보냈다는 거예요. 얼마나 완악한 짓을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5절에 보면은 또 다른 종을 보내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인은 농부들이 보낸 종을 때리고 빈손으로 돌려보냈을 뿐만 아니라 어떤 장치도 어떤 그 참 조치도 취하지 않은 완악함이 그들에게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포도원 주인은 또 참고 또 참고 기다리다가 다시 기회를 주기 위해서 자기 사랑하는 아들을까지 이제 보냈습니다. 놀라운 것은 같은 이 비유의 말씀이 나오는 다른 본문을 보니까 누가복음 20장 13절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포도원 주인이 이르되 어찌할까? 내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혹 그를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참 포도원 주인도 고민이 많이 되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종들을 보냈더니 이 심히 때리고 상처를 입히고 능욕하여 보냈는데 혹시 내 아들까지도 그렇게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했고, 그러나 포도원 주인은 좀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그래도 내 아들은 사랑하는 내 아들을 존대하고 환대하고 세를 이 아들에게는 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가 오늘 위에 앞에다가 내 사랑하는 아들, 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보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유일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능욕하고 심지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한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유대인들의 이들이요. 그들이 바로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이 바로 오늘날 우리 자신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사랑하는 아들을 보냈지만 그 아들을 능욕하고 그 아들을 죽이는 종교 지도자 유대인들처럼 그런 행동을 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예수님의 비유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게 비판하면서 그들의 책망하면서 주신 말씀입니다. 소장들을 받으러 보낸 사람들은 세 번이나 그들의 때려서 쫓아보낸 사람들에 대해서 포도원의 주인은 깊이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결론은 무엇입니까? 자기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문제는 농부들의 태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아들을 보냈을 때는 저들이 모여서 의논했을 겁니다. 야, 우리가 이 아들을 죽이면 이 포도원은 우리가 이제 상속을 받는다. 상속자가 없으니까 이 포도원의 주인이 우리가 된다. 그런 악한 생각을 가지고 이제 아들을 죽여버렸던 것입니다.
이 농부들의 태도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오늘 성경에서 이런 태도를 완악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완악하다. 마태복음 13장 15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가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마음이 완악하여졌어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음이 완악하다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마음이 단단해졌다는 거예요. 마음이 굳어져 있다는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이 이렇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마음은 완악하다는 것입니다. 그걸 책망하고 계시는 겁니다. 저들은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고집을 부립니다. 주님이 책망하십니다. 그러나 책망을 받고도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왜요? 마음이 굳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들의 마음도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혹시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굳어져 있지 않는가? 우리가 이 세상 이 환난을 당하고 이 전염병으로 힘들어하는 세상 가운데 살면서 우리가 마음이 더 굳어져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굳어져 있지 않는지, 예배에 대한 사랑이, 예배에 대한 마음이 굳어져 있지 않는지, 교회에 대한 마음이 굳어져 있지 않는지, 주님의 몸된 교회를 향한 봉사의 마음이 굳어져 있지 않는지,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헌금, 예물에 대하여 마음이 굳어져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들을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가 환경을 탓하고 여건을 탓하고 이것저것 따지면서 우리가 완악해진 마음이 우리에게 없는지를 살펴봐야 됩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악한 농부의 비유를 통해서 책망하고 계십니다. 이 농부들은 완악한 자들이다, 그렇게 책망하고 있습니다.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예수님의 책망을 잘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이 굳어진 마음, 완악한 마음에서 돌아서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가 이제 마음을 풀어야 됩니다. 주님이 내 마음에 오셔서 완전히 내 자신을 통치하고 지배하고 다스려야 됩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성령이 오셔서 내 마음, 이 굳어진 마음, 완악해진 마음, 단단해져 있는 내 마음을 풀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굳어져 있는 내 마음을 좀 풀어주십시오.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할 때가 지금 이때라고 봅니다. 오늘 포도원의 악한 농부들의 비유를 통해 주시는 예수님의 교훈을 따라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속에 아직도 있는 이 마음, 탄심의 죄를 살펴봐야 됩니다. 마음의 욕심이 찾아오는 것을 어쩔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다 욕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욕심, 탄심이 내 마음속에, 내 삶 속에 오래 머물러 있게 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날마다 내 마음속에 있는 탄심을 물리치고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의 놀라우신 그 사랑으로, 은혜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의 마음이 완악해져 있습니다. 굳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풀어야 됩니다. 우리가 육체가 어떤 한 군데 굳어져 있으면요, 참 힘듭니다. 제가 지난 토요일 날 토요일 청소하러 오신 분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 밀대를 가지고 열심히 이게 걸레 뭐랍니까, 밀대라 그러죠. 팔로, 혼자 팔로 이걸 두 손을 해야 되는데 힘을 주고 하면서 막 했더니 다음날 보니 이게 딱 굳어져 있어요. 아, 이거 풀라니까 힘들더라고요. 오늘 우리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육체도 굳어져 있으면 풀기 힘든데 우리의 마음이 굳어져 있으면 더 풀기 어려워요. 그래서 오늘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완악한 마음이 풀어졌어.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받으시는 마음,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마음으로 거듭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모든 일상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감사하고 내 마음의 욕심을, 탄심을, 곧 그는 우상숭배니까 우상숭배를 제일 싫어하는 하나님이 우상숭배지 않습니까? 탄심을 제일 싫어해요. 그리고 굳어져 있는 마음이 좀 풀어졌어. 모든 사람에게 정말 순한 양같이 좀 부드러워졌어. 그렇게 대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 2, 3분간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살아가면서 이 코로나19를 인하여 생각해 보니까 우리의 일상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은혜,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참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탐심과 욕심을 안 부릴 수는 없지만은, 그러나 너무 그 탐심과 욕심이 내 마음속에 오랫동안 머물러서 나를 지배하고 통치하여서 탐심이 곧 우상숭배가 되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우상숭배에 빠지지 않도록 내 마음속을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통치하고 지배해서 정말 마음에 정말 하나님 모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마음이 너무 굳어져 있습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마음을 성령이 역사하셔서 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세상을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살다 보니까 마음이 너무너무 굳어져 있고 완악해져 있고 단단해져 있습니다. 이 시간 성령이 오셔서 우리의 자신들의 내 자신의 마음을 풀어주시옵소서. 부드럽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정말 연하여 순한 영같이 마음이 연하여져서 모든 사람에게 부드럽고 연하게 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완악하여서 사람을 대할 때 모든 관계, 인간관계 속에서 완악해지지 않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성령이 오셔서 내 마음을 온전히 주장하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